기한전에 오는데 빈손으로 오지 아니하며 가장각색의 기도의 제목과 또한 일천번제를 드리며 하나님을 찾는 종들의 기도가 이 바구니에 담아 있습니다. 하나님 천국까지 올라가게 하시고 모든 삶을 축복하시고 물질이 어려워서 눈물 흘린 일 없도록 천배로 축복하시고 주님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 믿음교회 선교하게 하시고 봉사하게 하시고 많은 자들을 위하여 손을 피는 재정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모든 걸 하나님을 의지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의 아들 독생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역사 내주와 인도하심이 믿음교회와 사랑하는 성도들 가정가정과 귀한 영혼 영혼들 위해 목사님들 위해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세계 만방 위에 하늘까지 전해지는 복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로다. 아멘.